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식이로 다 흡수가 충분히 되기 때문에 칼슘 영양제 보충제를 특별히 드실 필요는 없는데 노인분들, 그러니까 식이 섭취가 좀 불충분하거나 골다공증이 있거나 골다공성 골절이 있는 분에 한해서는 칼슘 보충제를 비타민 D랑 같이 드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그렇다면 건강할 때 칼슘 보충제를 먹어두면 튼튼한 뼈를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?
다다익선이 아닌 게 뭐냐면 어느 정도 흡수되고 나머지는 다 소변으로 배출이 됩니다. 그래서 과다 복용을 했을 때는 소변으로 가는 그 칼슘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신장 결석이나 요로 결석이 나, 어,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굳이 많은 칼슘을 복용할 필요는 절대 없고요. 천이백 밀리그램 이상은 어, 섭취하지 않는 게 좋다고 권고하고 있고, 뼈 건강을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규칙적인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하고 근력 강화 운동, 그 다음에 자외선 노출, 햇빛을 보는 그런 거를 규칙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